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원리강사 김범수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리강사 김범수님은 현재 다른 직업이 있습니까?
예, 대구 중심가에 있는 로데오 거리에서 사람들에게 사주를 봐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시군요. 지금 통일교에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소위 지도층에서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참 아버님께서 본인이 원죄 없이 출생했고 참 어머님이 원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참 어머님께서는 반대로 본인이 원죄 없이 출생했고 참 아버님이 원죄 있게 출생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참 어머님은 자신을 만남으로써 참 아버님이 원죄 청산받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참 아버님 말씀만이 맞다고 믿고 따르는 통일가 지도층에서는 참 아버님 말씀과 다르게 주장하시는 참 어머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분열이 일어났죠.
예, 그렇군요. 통일교회는 그 참 아버님이신 문선명 선생님을 메시아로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아버님의 말씀과 일부분 다른 주장을 하시는 아내 되신 참 어머님, 즉 한학자 총재님의 말씀이 잘못된 것 아닙니까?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참 어머님의 말씀을 다 들어보면 참 어머님의 말씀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솔직하신 분입니다. 참 아버님 말씀 일부분을 거론하시며 그 말씀은 수정되어야 한다고 공개했습니다. 참 아버님은 삼 년 안에 전 세계가 다 통일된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또 자기 당대에 다 통일된다고 여러 차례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참 아버님이 성화하셔서도 한 나라도 통일되지 않았습니다. 참 아버님의 말씀이 일부 맞지 않았다는 것이 입증된 것이지요.
따라서 참 어머님의 참 아버님에 대한 한 발언에 대해 일부분이 맞지 않으시다고 하신 어머님의 말씀이 인정된 것이지요. 그리고 최초 독생자는 예수님입니다. 참 아버님은 예수님으로부터 사명을 계승받죠. 참 아버님은 그 사명을 거절합니다. 끝까지 거절했다면 예수님은 다른 인물을 재림주 사명자로 세웠을 것입니다. 따라서 참 어머님이 참 아버님이 메시아 사명을 받아들이면서 독생자의 자격을 갖추셨고 처음부터 독생자는 아니다는 참 어머님의 주장이 또 맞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 어머님은 참 아버님과만 결혼했습니다. 그러나 참 아버님은 참 어머님을 만나기 전 여러 여인이 있었습니다. 즉 참 아버님은 독생녀 참 어머님을 만나기 전에 독생녀도 아닌 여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또 이혼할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것을 볼 때 참 아버님이 참 어머님을 만남으로써 전 세계의 축복가정들이 탄생하게 되었고 메시아 참 부모로도 설 수 있었죠. 그래서 참 어머님께서 자신을 만나기 전 다른 여성과 결혼해서는 안 되었다는 말씀이 안 되었다는 말씀이 맞다고 입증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참 아버님은 잘못된 판단으로 잘못된 결정이 있었다고 증명된 것입니다. 따라서 참 아버님의 말씀이 백 퍼센트 다 맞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독생녀 참 어머님께서 자신이 원죄 없이 태어났고 참 아버님이 원죄 있게 태어났고 참 어머님이 참 아버님과 결혼함으로써 참 아버님이 원죄 청산받았다는 주장을 인정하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When the Has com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we'll see. No, I won't be afraid. Oh, I won't be afraid. Just as long as you stand, stand by me. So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stand by me. Stand by me. If the sky that we look upon should tumble and fall, or the mountain should crumble to the sea, I won't cry, I won't cry, no, I won't shed a tear. Just as long as you stand, stand by me. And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now. Stand by me. Stand by me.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now. Stand by me. Stand by me. Whenever you're in trouble, won't you stand by me? Oh, stand by me. Won't you stand now? Oh, stand, stand by me. When all of you